내가 좋아하는 선수들 그 유형이 다 있기 때문에 수비는 빌드업 되지, 왼발 많지, 톱은 딱딱 쓸 수 있는 자원이지, 중미는 만능이지. 야, 요비치. 그렇지, 그렇지. 요비치 헤딩 너무 잘했다고. 좋았어. 요비치 나 없으면 안 돼. 나 요비치가 내 에이스 스트라이커야, 여태까지 쓴 것 중에. 골 한번 넣어야 되는데. 구델! 구델! 오른발 슛. 와, 이거 막네. 미쳤다. 요비치. 와, 딘 앤더슨 롤이 저렇게 잘 막아? 야, 넣었다, 이거. 그렇지! 요비치! 가운데 주고. 아, 이거는 진짜 못 넣지 마라. 와! <laughs> 아니, 저 새끼 터치 어떻게 받음? 저런 거 넣는 애 많은데. 어? 미쳤다. 와, 야, 나 요비치 진짜 잘 쓰죠. 나 요비치는 너무 자신이 있어. 이게 나랑 너무 잘 맞아. 내 슛 타이밍이랑 막 그런 게. 됐다. 야, 이거는 요비치. 오케이. 나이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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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타디치 왼발 슛. 그렇지. 잘했어. 타디치는 이 11명 중에 11명이 다 무거워 죽겠는데 타디치 혼자 가벼워서 체감 좋은 거 찾으려고 타디치 쪽으로 계속 보내는 것 같다. 어, 비었다. 와, 미쳤다. 야, 이건 너 진짜 못 넣으면은 유벤투스에서 나가야 돼. 와, 방금 오졌다, 진짜. 가자. 와우. 하! 와우, 잘했어. 너 좀 톱 같다, 이번 판은. 드디어 투톱이. 이게 점점 적응을 하고 있네요. 선수마다 하나하나. 이거 적응하고 저거 적응하고 순서대로 하나씩 천천히 하면은 우리 이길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하더. <laughs> 계속 그 처음에 임영웅님 사진 보여주고 계속 잘 들어보면은 막 나이스.
그 사장님이 내가 신경을 안 써 하면서 막 그렇게 계속 찾고 계셔. 나이스. 엥? 왜 걷다 주세요. 따고 요비치. 와, 미쳤다. 이거 들어가는 거였는데. 여러분, 그래서 현실에서 죄케레스야, 요케레스야? 어? 골키퍼 나 안 나와. 어? <laughs> 아, 안 돼. 아니, 딱히 굳이 왼발잡이를 찾아보고 싶었어. 야, 이거는 넣었다. 야, 이거 진짜 너 못 넣으면은 유벤투스 나가야 돼. 나가라. 잉글랜드구나. 이안 라이트가 있군요. 반대 비었다. 와, 마티치 빌드업 진짜 좋다. 와, 마티치 빌드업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야비치! 어? 요비치. 이쪽으로 개인기 한 다음에, 아, 얘 잘못 썼다. 아, 나 바깥쪽으로 써야 되는데. 나 근데 요비치로 되게 자신감 만땅이지 않아? 요비치로 막 개인기 있어서 어떻게든 슛각 만들라고. 하지 쓰듯이 계열에 올라갔어, 요비치도. 탈리스카도 약간, 슛, 까비. 탈리스카도 뭔가 다 되는데, 방금 손으로 스파이크 하지 않았냐, 방금? <laughs> 방금 손으로 스파이크해서 막지 않았어요? 이게 돼? <laughs> 방금 손으로 뭘 봤지? <laughs> 월드컵 수 많아져서 직행을 빨리 하더라고. 자, 가자. 코스티치 크로스는 믿을만하죠. 블라호비치 헤딩을 못 믿어서 그렇지. 요비치 발리는 믿을만하죠. 개미쳤다 진짜 요비치. 하하. 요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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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슛. <laughs> 개잘 써 요비치. 아, 구델 약간 생각보다 너무 수미 자리에서 못하는데? 사마르지치 왼발 슛. 보러 오는 걸 보러 오기를 힘들어 좀. 그걸 유도하기가. 재생시간이 되게 길더라고요. 코스티치 왼발 슛. 너도 되는구나 왼발 슛이. 블라호비치 왼발 슛. 사마르지치 왼발 슛. 넣었다. 디디. 사마르지치 왼발 슛. 그렇지. 야호.
자, 찾으러 갈게요. 잠깐만. 이거. 오케이. 블라호비치. PK 처음 차네. 오우씨. 지금 상대편 제 남자친구예요. 제가 남자친구 눈에 눈물 좀 빼도 되겠습니까? 제가 눈물 쏙 빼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남자친구 두 눈에 눈물이 흘러요. 오빠 이런 사람이었어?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오빠? 지금 무조건 이기겠다고 두 눈에 불 켜고 있어요. 불 끄라고 하십시오. 이제 전기세 나가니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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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3대 0. 아, 까비. <laughs> 가자. 아, 오빠 이런 사람이었어? 오빠 이런 사람이야? <laughs> 우신다. 하지만 이 경기가 끝나면 제가 지겠죠? 이분은 위로를 할 사람이 있잖아. 오, 뭐야? 헐. <laughs> 게임도 지면 안 되는데? 어? 아, 오빠 자극 괜히 했나봐. <laughs> 그러면은 이제 PK로 제가, 아, 이거 PK로 아니구나. 그럼 3대1로 제가 이걸 왜 따? 졸라가 이걸 왜 따? <laughs> 내 마지막 자존심. <laughs> 업보 돌아가면 안 돼! <laughs> 아니, 나 봐주고 있지 않은데? 진짜 계열받네요. <laughs> 아, 아, 아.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이긴 게 없어. 아니, 갑자기 후반에 왜 잘하는 거지? <laughs> 글씨 씨발렘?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 lovely.